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. 저는 어제 마틴 셀리그만의 낙관성 학습에서 말하는 ABCDE 기법을 통하여서 다시 활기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. 저의 역경, adversity는 제가 모든 것에 있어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잘해야 된다 라는 그러한 상황이 역경이었습니다. 할 일이 너무 많았던 것이죠. 그것에 대한 신념으로 인해서 결과가 초래하죠. 신념, belief, 잘해야 된다로 인해서 consequence, 결과는 낙담이었습니다. 스트레스가 쌓이게 된 것이죠. 그러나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다시 활기, energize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D를 해야 됩니다. Disputation, 논박하고 distraction, 주의를 돌리고 distancing, 거리를 둠으로써 나를 보호하고 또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근거를 자기에게 스스로 주는 거죠. 그랬을 때 energize, 활기를 되찾게 됩니다. 저에게는 어제 distraction을 했습니다. 주의를 돌렸죠. 계속 어떤 일에 몰두하고 있었다가 어머니와 통화하면서 그것을 토로하고 내가 이거 말고도 더 잘할 수 있는 거, 또 이것에 있어서 너무 힘들어하지 않을 정도로 줄일 수 있는 것, 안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시선을 돌려볼 수 있었습니다. 어머니와의 대화로 인하여서 제가 무사히 저의 마음들, 신념들에 대해서 재구성할 수 있었던 것이죠. 이러한 삶에서의 ABCDE 기법을 적용한다면 항상 활기가 넘치는 삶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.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그러한 날들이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피아노 연주해 보겠습니다.
행복한 하루가 되세요.